학생 시절부터 썼던 세탁기가 고장났다. 사용기간을 생각하면 오래 버텼다고 생각한다. 그렇긴 하지만 현대인으로서 살다 보면 세탁물이 쌓여가는 건 어쩔 수가 없다. 십만 원이 넘어가는 쇼핑은 신중하게 하는 스타일인 나는 새 세탁기를 검토하는 동안 코인 세탁기를 이용하기로 했다. 정말 임시 방편으로만 이용할 생각이었다. 코인 세탁소에서 그녀와 만나기 전까지는. 아, 오늘도 있네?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근처 코인 세탁소로 가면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이름은 우가미 유키씨. 나이는 나랑 비슷한 정도이다. 좋아하는 음식은 뭔지 모른다. 고양이보다는 강아지파. 내가 알고 있는 건 그리 많지 않다. 안녕하세요, 유미씨.
안녕하세요, 아라타 씨.
언제 왔어요?
방금요. 여기 비었어요.
아, 고마워요. 유미씨 거는 그 옆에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긴 한데 너무 빤히 쳐다보진 마세요.
네, 왜요?
왜냐하면 속옷도 빨고 있으니까요.
아, 죄송해요.
아니에요.
그럼 옆에 걸 쓸게요.
네, 쓰세요. 뭔가 말해놓고 보니까 이상하네요. 제 것도 아닌데.
아, 그러게요. 세탁기에 빨랫감을 넣고 오백 원짜리 동전을 몇 개인가 집어넣었다. 머지않아 우웅거리는 소리를 내며 세탁기가 돌아가기 시작했다.
저 이 시간을 꽤 좋아해요.
네?
세탁기가 돌아가는 소리도 그렇고 세제 냄새가 나서 마음이 편안해져요.
<laughs> 저도 알 것 같아요.
그럴 줄 알았어요. 아라타 씨라면 이해해줄 것 같았거든요.
우린 얼마 전에 이 코인 세탁소에서 만났다. 부끄럽지만 나는 코인 세탁소를 처음 써보느라 다소 허둥거렸는데 그녀가 나에게 먼저 말을 걸어 도와주었다. 그 후로 우리는 세탁, 건조가 끝날 때까지 계속 이야기를 나눴다. 자기소개라든지 직장에서의 불만이라든지. 그러자 순식간에 시간이 지나갔다. 그날 이후부터 나는 그녀와 만나는 것을 기대하며 같은 요일, 같은 시간에 코인 세탁소를 찾아왔다. 이후로 우리는 대화 친구가 되었다. 나는 어느샌가부터 일주일에 한 번 이 시간이 오길 기대하고 있었다. 이 코인 세탁소를 이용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 그래서 우리는 남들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다.
맞다. 저번 주에 알려주신 고양이 영상 봤어요.
어땠어요?
귀여웠어요. 근데
근데?
저는 역시 강아지파인 것 같아요.
<laughs> 요미 씨는 진짜 한결같네요.
맞아요. 강아지를 배신할 수는 없죠.
저도 추천해주신 영상 봤어요.
<laughs> 어땠어요?
귀여웠는데
네.
역시 전 고양이가 최고인 것 같아요.
아라타 씨도 만만치 않네요. 언젠가 개종시킬 거예요.
그건 제가 할 말이에요.
오호라, 누가 이기나 두고 볼까요? 그럼 이번엔 이 영상은 어때요?
이, 이건...
조그맣고 귀엽죠? 아라타 씨 취향을 생각하면 이쪽이 더 맞을 것 같은데?
몸을 가까이 기대는 유미 씨에게서 기분 좋은 세제향이 났다. 순간 심장이 두근거렸다. 얼굴이 빨개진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직장인이 되면서 바쁘게 일에 치여 살았는데 누군가에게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건 오랜만인 것 같다. 그 후로도 우리는 세탁이 끝나고 건조기가 조용해질 때까지 계속 둘이서 대화를 이어나갔다. 유미 씨의 건조기가 먼저 멈추고 이어서 내 건조기가 멈췄다. 유미 씨는 나를 기다려주었다.
와, 뽀송하다.
그 말 매번 하는 것 같네요.
그치만 너무 좋잖아요. 봄이 제 손 안에 들려있는 것 같다고나 할까요?
봄이요?
네, 따뜻하고 부드럽고 달콤한 향기가 나고 빨래가 막 끝난 옷은 꼭 봄 같지 않아요?
재밌는 생각이네요.
어, 그래요?
뭔지 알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럼 아라타 씨, 오늘은 이만 가볼게요.
네. 나중에 보자는 약속은 안 한다. 그럼에도 우린 내심 서로 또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다. 일주일에 한 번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코인 세탁소에서 그게 나와 유미 씨의 인연이었다. 아, 그럼 세탁기가 망가진 이후로 계속 코인 세탁소에 다니는 거야? 뭐 그렇지. 귀찮지 않냐? 빨래를 옮기는 것도 그렇고. 그건 그렇지. 일하다 쉬는 시간에 동료와 이야기를 나눴다. 나는 그 기다리는 시간이 싫더라. 세탁이랑 건조까지 하는데 한 시간 좀 넘게 걸리잖아. 그 어중간한 시간이 따분해 죽겠어. 밖에서 다른 볼일을 보기에는 짧고 기다리기에는 길고. 나는 그렇지만도 않던데. 그래? 넌 그 시간에 뭐 하는데? 뭐 하긴. 딱히 특별한 건 없어. 다른 사람이 놓고 간 만화 잡지를 읽거나 휴대폰으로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나처럼 기다리는 사람하고 얘기하거나. 아라타, 너 그런 게 가능한 인간이었어? 너무하네. 나도 스몰 토크 정도는 할 줄 알거든. 하긴 뭐 그렇겠지. 그런 거로 난 오늘도 야근하기 싫어. 이제 그만 떠들고 일하자. 그래, 비 오기 전에 집에 가야지. 비? 해가 이렇게 쨍쨍한데? 아, 저녁에 비가 한바탕 쏟아진대. 빨래하러 갈 거면 조심해라. 기왕 빨았는데 비에 다 젖으면 최악이잖아. 그러게. 그날 저녁.
안녕하세요, 아라타 씨.
안녕하세요.
오늘도 빨래가 꽤 많이 쌓여있네요.
<laughs>
제 옆에 거 비어 있어요.
네, 그럼 제가 쓸게요.
얼마든지 쓰세요.
그리고 늘 그랬듯이 우리는 이런저런 잡담을 나누었다. 네? 유미 씨 유우키사에서 일하세요?
네, 뭐.
완전 대기업이잖아요.
뭐 그렇죠.
<laughs> 저는 보잘것없는 하청업체에서 일하는데.
왜요? 그것도 엄연한 일인데.
그건 그렇지만요.
대기업 사람이라고 해서 다들 일을 잘하는 건 아니에요. 생각보다 많아요. 뭐래도 실패해서 혼나는 사람.
유미 씨도 화낼 때가 있어요?
당연하죠.
상상이 잘 안 가네요.
왜요?
왜냐면 청초한 이미지라고나 할까 차분한 느낌이라서요.
이래봬도 화낼 때는 제대로 하네요.
그래요? 그럼 살짝만 화내봐요.
아라타 씨한테요?
네, 보고 싶어요.
그, 그럼, 야!
에, 방금 그게 다예요?
그런데요?
전혀 안 무서워요. 오히려 보기 좋은데요?
네? 왜요?
그치만 무섭기보다는 귀엽거든요.
그, 뭐, 뭐예요? 놀리지 마세요.
봐요. 지금도 안 무섭잖아요. 귀여워요.
에이, 놀리지 말라니까요.
그럼 좀 더 진지하게 화내봐요.
전 진지해요.
평생 놀려야겠네요.
아라타 씨 못했어요.
<laughs> 죄송해요.
하나도 안 미안하잖아요.
아, 그건 아니에요.
아니요, 맞아요. 저는 딱 보면 알아요. 몰라요. 응.
아, 삐졌어요?
응.
아이, 삐지지 마세요. 미안해요. 저도 모르게 그만.
진짜 왜 그런 건데요?
귀여워서요.
아직도 저 놀리시는 거예요?
네, 근데 진심이에요. 이것도 그렇고 아까 것도 그렇고.
으, 아라타 씨는 원래도 그래요?
뭐가요?
그렇게 아무나한테 귀엽다고 하냐고요.
무슨 그런 섭한 말씀을. 저는 마음에도 없는 소리는 못해요.
그럼
강아지도 고양이도 유미 씨도 다 귀여워요.
제가 강아지나 고양이급이라는 건가요?
이건 저희끼리만 하는 얘긴데요.
네.
유미 씨가 더 귀여워요. 이것도 진심이에요.
네, 네. 왠지 덥지 않아요?
그러게요.
아라타 씨 때문이에요.
그러게요. 죄송해요.
뭐 기분은 좋았지만요.
그래요?
네. 근데 어? 비가 오네요.
아, 이제 쏟아지네요.
비가 올 줄 알았어요?
네, 낮에 동료가 얘기해줬거든요. 해질 때쯤 되니까 구름도 꼈고요.
그럼 우산은
갖고 왔어요. 유미 씨는요?
안 가져왔어요. 구름이 꼈다는 것도 몰랐거든요. 아, 어떡하지?
건조기 앞으로 십 분쯤 있으면 끝나겠는데요.
네, 그동안에 비가 그치면 좋겠는데.
그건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쵸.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어디 가게요?
저쪽에 있는 편의점이요. 십 분이면 늦진 않을 거예요.
응? 네.
일단 빨리 갔다 올 테니까 가지 말고 여기서 기다려요. 몇 분 후. <laughs> 파네요.
그거 우산이잖아요. 혹시 절 위해서 사다 준 건가요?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바로 이 근처라서. 자요.
고마워요. 나중에 꼭 보답할게요.
아니에요. 별 고생도 안 했는데요, 뭘.
하지만
유미 씨가 비 안 맞고 갈 수 있으면 그걸로 됐어요.
나중에 돌려드릴게요.
싸구려 비닐 우산인데 안 줘도 돼요. 가져요.
그럼 돈이라도...
그냥 멋있는 척하게 해줘요.
네?
제가 제 멋대로 사온 건데 돈을 받으면 폼이 안 나잖아요. 여기선 남자답게 사주는 걸로 해요.
그래도 괜찮겠어요?
그럼요. 그로부터 일주일 후.
이거 우산에 대한 보답이에요.
뭐예요? 이런 거 안 줘도 된다니까.
받기만 하면 제 마음이 안 편해서요.
그럼 감사히 받을게요.
네, 사양하지 마세요.
쿠키예요?
직접 만든 건데 괜찮아요?
네? 직접 만들었다고요?
아, 죄송해요. 직접 만든 건 싫어요?
그럴 리가요. 너무 고마워요. 평소에도 이런 베이킹을 자주 해요?
네, 나름요.
살면서 처음이에요.
네?
여자한테 직접 만든 과자를 받은 거요.
발렌타인데이 같은 날에 안 받아봤어요?
인기가 없었거든요.
거짓말.
진짜라니까요.
아니요, 거짓말하지 마요. 아라타 씨는 분명 인기가 많았을 거예요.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긴 한데 진짜 전혀 인기가 없었어요.
만약 그랬으면 아라타 씨가 여자들의 호감을 눈치 못 챘을 뿐인 거예요.
음, 그랬을까요?
틀림없어요.
어쨌든 고마워요. 맛있게 먹을게요.
네, 맛이 어땠는지 나중에 얘기해줘요.
물론이죠.
맛있다고 하면 나중에 또 만들어 올게요.
그럼 혹시 그 발렌타인데이 같은 날에도요?
그래요. 아라타 씨가 받고 싶다면요.
완전 받고 싶어요.
일단은 그 쿠키가 입맛에 맞아야겠지만요.
집에 와서 쿠키를 먹었다. 예의상 하는 말이 아니라 엄청 맛있었다. 단맛이 강하지 않고 적당히 달콤해서 순식간에 먹어치웠다. 아, 벌써 다 먹었네. 맛이 어땠는지 얘기해달라고 했는데. 나는 언제까지 코인 세탁소에 다니게 될까? 이런 식으로 빨래를 한 지도 거의 두 달 가까이 됐다. 날이 갈수록 새 세탁기를 사야 한다는 생각이 옅어져 간다. 그 이유는 명백했다. 그렇기에 나는 조금만 더 이대로 지내고 싶었다. 늘 그랬듯이 직장에 나갔다가 생긴 일이었다. 아라타, 이번 주 주말에 시간 있냐? 딱히 바쁘진 않은데. 그래? 그럼 집에 있어라. 왜 또? 이 몸이 너한테 세탁기를 하사하마.
뭐? 네가 쓰던 건 고장나서 못 쓰게 됐다며. 그런데? 아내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우리 집에서 쓰던 걸 가져가지 않겠냐. 쓰던 거라고는 하지만 관리를 잘해서 아직 멀쩡해. 나야 고맙지만 갑자기 왜? 이번에 우리 애가 태어날 예정이라 냉장고랑 세탁기 등을 싹 바꾸려고 했거든. 그래서 어차피 버리느라 돈을 쓸 거면 너한테 줄까 싶어서. 아, 고장난 세탁기는 내가 대신 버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렇게 되었다. 우리 집에 새로 들어온 세탁기는 성능이 좋았다. 이제 난 코인 세탁소에 갈 이유가 없어졌다. 아니, 이유가 아니라 핑계구나. 만약 그럼에도 거기를 가야겠다면 나는 내 마음과 직면해야 한다. 그래도 오늘은 괜찮겠지? 이유는 아직 남아있다. 쿠키에 대한 감상평을 남겨줘야 하니까. 하지만 그 이유가 없어지면? 우리는 평소에 또 보자는 약속을 하지 않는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걸로 끝이다. 그건 싫다.
안녕하세요, 아라타 씨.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소보다 좀 늦었네요.
네, 뭐.
그리고 빨래도 없고.
사실 동료한테 새로 세탁기를 받았거든요.
네?
더 이상 코인 세탁소에 다닐 이유가 없어졌어요.
아, 그랬군요. <laughs> 저 혼자서 뭔가 착각했나 봐요.
착각이요?
앞으로도 계속 아라타 씨랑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이상하죠? 그럴 리가 없는데.
유미 씨.
오늘은 그 말을 해주러 온 거예요?
그리고 쿠키 맛이 어땠는지도 얘기하러 왔어요.
어땠어요?
엄청 맛있었어요.
그렇다니 다행이네요.
각오는 되어 있었다. 저기 유미 씨, 혹시 괜찮으시면
네.
앞으로도 저랑 만나주실 수 있나요?
무슨 뜻이에요?
저는 유미 씨의 연락처를 몰라요. 여기서밖에 만난 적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코인 세탁소에 다닐 이유가 없어지면 우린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건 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 당신이랑 좀 더 같이 있고 싶어요. 당신이랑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저도 이렇게 끝내기는 싫어요.
그럼
저야말로 잘 부탁해요. 근데 그럼 이건 데이트 신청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죠?
네. 혹시 어디 가고 싶은 곳 있어요?
어디든 상관없어요. 아니, 어디든 재밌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코인 세탁소조차도 아라타 씨랑 같이 있으면 즐거웠으니까요.
그렇게 말한 유미 씨는 너무도 예쁘게 웃었다. 이번에도 역시나 세제의 달콤한 향기가 났다. 그 주 주말, 우리는 늘 만나던 코인 세탁소 앞에서 만났다.
아라타 씨,
유미 씨.
뭔가 기분이 이상해요.
뭐가요?
그도 그럴 게 아라타 씨랑 낮에 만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게요. 그래도 앞으로는 그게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그렇게 되면 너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디로 갈 거예요? 이제 슬슬 말해주면 안 돼요?
좋아요. 오늘은 가전제품 판매점에 갈 거예요.
거긴 왜요?
왜긴요. 새로 살 세탁기를 고르러 가는 거죠. 저도 이젠 고장난 세탁기를 계속 집에 둘 이유가 없어졌으니까요.
그럼...
굳이 말 안 해도 알잖아요. 아라타 씨도 저랑 똑같았던 것 같은데.
즉, 그녀도 나처럼 코인 세탁소에 다닐 핑계를 찾고 있었던 것이다. 뭐 때문에? 왜? 라는 쓸데없는 질문은 하지 않는다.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으니까.
그럼 가요.
네.
쇼핑이 끝나면 어디서 밥이라도 먹을까요?
그래요.
혹시 괜찮다면 저희 집에서 식사를 대접하고 싶은데요.
좋아요.
그럼 그렇게 해요.
기대되네요. 그리고 우리는 처음으로 코인 세탁소를 나와서 같은 방향으로 걸어갔다. 맞잡은 손은 놓지 않게끔 부드럽게 힘을 주어 꼭 잡고서.